을유 일주는 천간의 을목, 과지지의 유금, 으로 이루어진 일주입니다. 역학적으로 을목은 작은 나무 또는 덩굴을 상징하며 유금은 가을의 금속을 상징합니다. 이둘의 조합은 섬세하고 유연한 성향과 동시에 강인함을 나타냅니다. 다음은 을유 일주의 성격적 특징과 이와 관련된 장단점, 그리고 추천 직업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을유 일주의 성격적 특징. 일. 섬세하고 부드러운 성격. 을목의 영향. 을목은 작은 나무나 덩굴을 상징하는 만큼 섬세하고 세밀한 성향을 지니고 있습니다. 사람들과의 관계에서도 부드럽고 친절한 태도를 유지하기 쉽습니다. 배려심. 타인에 대한 배려심이 많고 주위 사람들을 잘 챙기는 편입니다. 이. 끈기와 인내력. 을목의 끈기, 작은 덩굴이지만 꾸준히 자라나는 성향을 가지고 있어 을유 일주인은 끈기와 인내력이 강합니다. 어떤 일을 하든 쉽게 포기하지 않습니다. 유연성, 상황 변화에 잘 적응하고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유연하게 대응하는 능력이 있습니다. 삼. 분석적 사고와 현실 감각. 유금의 영향. 유금의 영향으로 분석적이고 현실적인 사고를 가지고 있습니다. 계획적이며 이를 체계적으로 처리합니다. 결단력. 필요할 때는 단호하고 명확한 결단을 내릴 수 있습니다. 장점, 섬세함, 작은 부분까지 세심하게 신경 쓰며 디테일한 작업에 뛰어납니다. 인내심, 끈기와 인내심이 강해 어려운 상황에서도 끝까지 노력합니다. 타인을 배려, 주변 사람들에게 친절하고 배려심이 많아 좋은 인간관계를 유지합니다. 분석력, 문제를 분석하고 해결책을 찾아내는 능력이 뛰어납니다. 현실 감각, 현실적이고 실용적인 사고방식을 가집니다. 단점, 우유부단함, 때때로 결정 내리는데 시간이 걸려 우유부단하다는 인상을 줄 수 있습니다. 과도한 배려, 타인을 너무 배려하다 보니 자신의 감정을 억누르거나 자신이 손해를 볼 수도 있습니다. 스트레스, 섬세함이 스트레스로 이어질 수 있으며 작은 문제에도 민감하게 반응할 수 있습니다. 완벽주의, 완벽을 추구하는 성향이 있어 피로감이나 불만족을 느낄 수 있습니다. 추천 직업 일. 예술 및 디자인 분야. 디자이너, 섬세함과 창의력을 발휘할 수 있는 그래픽 디자인, 패션 디자인, 인테리어 디자인 등의 분야에서 큰 성과를 낼 수 있습니다. 예술가, 시각예술, 공예, 음악 등 예술 분야에서도 능력을 발휘할 수 있습니다. 이. 교육 및 상담. 교사, 타인을 배려하고 이해하는 성향으로 학생들을 가르치거나 멘토 역할을 하는 교사로 적합합니다. 상담사, 세심하고 배려하는 성격으로 사람들의 이야기를 잘 들어주고 문제를 함께 해결해주는 상담사로도 추천됩니다. 삼.
분석 및 계획 분야, 기획자, 체계적이고 분석적인 사고로 프로젝트를 기획하고 관리하는 역할에 적합합니다. 예를 들어 마케팅 기획자, 이벤트 기획자 등이 좋습니다. 연구원, 세밀한 분석과 계획이 필요한 연구 분야에서도 뛰어난 성과를 낼 수 있습니다. 사. 서비스 및 대인관계, 직업, 고객 서비스, 타인을 배려하고 친절한 태도로 고객 만족을 이끌어내는 고객 서비스 분야에 적합합니다. 인사관리, 사람들과 소통을 중요시하는 인사관리, 이치아 분야에서도 적성을 발휘할 수 있습니다. 결론, 을유일주는 섬세함과 인내심, 분석력, 배려심이 조화롭게 어우러진 성향을 지니고 있습니다. 이러한 성격적 특성을 잘 살릴 수 있는 직업을 선택하면 큰 만족과 성취감을 얻을 수 있습니다. 자신의 강점을 최대한 활용할 수 있는 직업을 찾아 경력을 쌓아 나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다양한 경험을 통해 더욱 성장하기를 바랍니다.